주변에서 유독 늙어 보이는 친구들, 그런 분들 특징이 때문에 안와도 푹 꺼지고 관자도 푹 꺼지고 노화가 좀 더 빨리 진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리팅 성형외과 부산 대표원장 유한수입니다. 오늘은 주변에서 유독 늙어 보이는 친구들, 그런 분들은 왜 그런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노화의 원인이 무엇인가요?
노화는 전문적으로 연부 조직의 처짐, 그리고 단단한 골 조직의 흡수와 관련이 있습니다. 얼굴을 만져봤을 때 이 연부 조직, 말랑한 부분들은 점점 처지게 되고요. 그리고 안에 있는 뼈 있죠? 뼈는 점점 흡수되면서 눈의 공간도 넓어지고 골도 꺼지고, 이렇게 뼈의 흡수 때문에 처짐이 더 가속화되는 그런 두 가지 원인으로 노화가 발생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노화가 빨리 오는 얼굴의 그런 특징이 있을까요?
일단은 연부 조직을 봤을 때는 피부가 좀 말랑말랑하거나 얇거나 그런 분들이 조금 더 빨리 노화가 오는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제 피부 연부 조직 밑에 받쳐주는 그런 지방 조직이 적은 분들의 경우에는 조금 더 빨리 노화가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양 사람들이 정말 젊었을 때는 너무 예쁘고 좋지만 좀 노화가 빨리 온다고들 얘기하잖아요. 그런 분들 특징이 피부가 되게 얇고 얼굴에 있는 지방이 좀 작을 때 좀 더 노화가 빨리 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쭉 경험해 보면서 느꼈던 건데요. 뼈의 흡수는 결국 몸의 건강 상태와도 좀 연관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뼈가 많이 흡수되면 더 처짐이 가속화된다고 했는데, 조금 좀 뚱뚱하고 건강하신 분들은 얼굴이 꺼지고 이런 게 적고요. 좀 마르고 이러신 분들이 오히려 더 안와도 푹 꺼지고 관자도 푹 꺼지고 뼈의 노화가 좀 더 빨리 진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후천적인 건강 상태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노화를 조금 개선할 수 있는 그런 시수술 방법이 있을까요?
일단은 노화를 개선하는 것은 원인과 같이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뼈 조직은 뼈를 우리가 확장할 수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뼈가 마치 확장된 것처럼 보일 수 있게 지방 이식을 한다든지 필러를 넣는다든지 뭔가 뼈 대신 볼륨을 줄 수 있는 것으로 좀 채워 넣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외에 연부 조직 같은 경우에 피부에 직접 영향을 주는 방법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예가 리쥬란이라고 하죠. 피부에 이제 PDRN 성분, 연어에서 추출한 성분을 주입을 해서 피부의 노화와 재생을 촉진하는 그런 주사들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피부가 빨리 노화가 되는 것은 건조한 것과도 관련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건조하게 되면 빨리 주름이 생기고 그리고 처져 버리겠죠. 그래서 이제 건조한 것을 막기 위해서는 물광 주사가 도움이 되는데요. 우리 피부 아래에는 원래 하이알루론산이라는 게 존재해서 수분을 머금고 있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면 그 하이알루론산이 점점 빠지게 되는데요. 할아버지들이 자꾸 긁으시잖아요. 그게 이제 하이알루론산이 빠져서 그러신 거거든요. 그래서 물광주사, 필러 성분을 억지로 피하에 넣어주는 것도 수분을 머금을 수 있기 때문에 피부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노화를 막아주는 것들이 거창하게 병원에서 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일상생활에서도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남자분들이 주로 안 하시는데요. 선크림 바르는 거. 선크림을 발라야지 햇볕에 의한 그런 노화를 막을 수 있고요. 그리고 가벼운 마스크팩이라든지 아니면 로션을 바르는 것도 보습 효과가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놓칠 수 있는 걸로는 목의 노화인데요. 목도 로션이나 팩을 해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너무 높은 베개로 이렇게 접어지면 깊은 주름이 생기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노화의 원인은 무엇인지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너무 거창하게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생활 습관만으로도 노화를 많이 늦출 수 있고요. 좀 더 전문적인 도움이 필요하다면 병원에 방문하셔서 케어를 받으신다면 이 노화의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팅성형외과 부산점 채널을 구독하셔서 알짜 정보 그리고 리프팅에 대한 최신 정보 받아가세요. 어제보다 내일 더 젊어지세요. 리팅성형외과 부산 유한수 원장입니다.